조슈아 크랩 로베코 자산운용 대표가 한국 밸류업 프로그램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조금씩 해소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서울 여의도 FKI 타워 컨퍼런스 센터에서 열린 로베코 자산운용의 기자간담회에서 크랩 대표는 아시아 시장의 주식들이 저평가돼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따라서 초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투자 기회도 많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모든의 큰 걱정과 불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 대해선 밸리어 프로그램에 따른 변화를 긍정적으로 내다봤습니다. 자사주를 매입해 소각까지 하는 기업들이 많아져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점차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만 밸리어 프로그램이 성공하기 위해선 거래소에 적극적인 참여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거래소가 기업에 공시를 요구하고 다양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울러 미국 기준 금리 상방에 대해서도 진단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역사적 평균보다 높은 수준이지만 고금리는 인플레이션뿐 아니라 경제 성장도 억제한다는 점에 주목한 겁니다. 이어 미국 금리 인하 시점에 아시아 시장을 향한 투자가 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 올해 핵심 키워드로 에너지 전환을 꼽았습니다. So most people think they're good at everything, um, but what we try to do is highlight what we think we are good at. And what we think we are good at is we're good at credit investing, we're good at emerging markets, we're good at thematic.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전기차 등 에너지 전환 관련 테마에 투자금이 몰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아시아의 에너지 전환 관련 테마에 투자금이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변화하는 규제 환경이 에너지 전환 분야의 선두주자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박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